어제 집에 되게 늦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한 열두 시에 잤나? 아직 좀 졸린데 친구가 저희 집 근처 왔다고 아침 같이 먹자는 거예요. 아, 천사 같은 친구가 제 아침을 또 챙겨주네요. 그래서 이제 좀 눈곱도 안 떼고 아침밥을 먹을까 하고 있어요. 실라카! 와, 진짜 친구는 천사가 틀림없어요. 이것 봐요. 이거 Balinese style handbag? 인 건데 저희 어머니가 곧 생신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국 가는데 한국 갈 때 엄마 드리라고 선물로 사왔어요. 진짜 완전 hati baik orang이야. Baik hati orang인가?
네.
완전 맛있게 잘 먹었어요. 눈 뜨자마자 진짜 와, 너무 맛있네 이거 사테. What are you gonna eat, babe? Meat. 남자친구는 bebek, 그러니까 오리를 시켰고요. 저는 Indonesian style seafood curry를 시켰어요. 여기 트립어드바이저의 점수도 좋으니까 어디 한번 맛있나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되게 짜증나는 게 제가 제 핸드폰으로 아무 사진도 찍을 수가 없어요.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계속 알람이 떠가지고 무슨 그거? 에스디카드? 이런 거 사가지고 용량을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세상에. 근데 이거 핸드폰 육십사 기가인데 이렇게 안 돼도 되는 거예요? 사진도 얼마 없는데? 동영상이 진짜 용량 차지 많이 하나 봐요.
저는 아직 완전 쌩쌩한데 남자친구가 너무 피곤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금요일 밤임에도 불구하고 집으로 가야겠어요. 뭐 혼자 불금을 할 순 없으니까. 그리고 뭐 어제는 늦게까지 놀아서 나름 만족하는 금요일 저녁이었어요. 밥은 뭐 제법 맛있게 먹었으니까.